이제 자를 머리가 목선까지 오는 단발머리 자를게요. 나는 남자가 하는 단발머리, 원장님은 여자가 하는 단발머리. 섹션을 이렇게 diagonal로 나눠서 고개가 숙여져 있으니까 diagonal이지만 실제로는 거의 horizontal 가깝게 머리를 자를 거예요. 왜냐하면 스퀘어 쉐입로 남성다운 느낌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태슬컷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약간 스퀘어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도 섹션이 diagonal 섹션,
저는 pointing으로 자를 거예요.
blunt cut로 할 겁니다.
자, 빗질 해서 몸은 그대로 위치시키고 여기서 스퀘어 쉐입을 만들기 위해서는 body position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빗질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틀어서 여기에 맞춰 잘라줘야 돼요. 근데 여기 있는 머리는 너무 돌아가 있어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틀면 머리가 쑥쑥쑥 빠져서 얘가 막 잡기가 어렵거든요. 이럴 때는 손으로 잡아서 할 건데 빗으로 틀어서 손만 살짝 대줄 거예요. 그 다음에 포인팅.
섹션을 diagonal로 나눈 이유는 두상이 곡면이기 때문에 두상을 따라 그대로 하게 되면 동그랗게 따라 돌아가서 짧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상의 곡면을 보완하기 위해서 diagonal 섹션을 나눴고, 섹션과 항상 평행하게 빗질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두상을 따라서 어깨를 돌아가면 안 되고 계속해서 중심에 선 상태에서 만약에 움직인다면 저는 이렇게 좌우로만 약간 움직이게, 라인은 유지하면서도 뭔가 그 안에 가벼움을 주고 싶은 것이 태슬컷으로 나왔다고 생각해요.
가벼움.
디자인이 나오는 건 우리가 원하는 그 니즈에서부터 출발하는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칼 같은 그 느낌은 너무 답답하게 보일 수 있어요. 남성의 신체 특성이 굉장히 각지고 강한 느낌인데 답답하지 않게 잘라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끝선을 좀 러프하게 만들려고 포인팅으로 자르고 있어요. 이 nape line은 깔끔하게 나 있지 않기 때문에 실제 사람들은 끝선을 완벽하게 깔끔하게 안 자를 거예요.
저는 칼처럼 자를 거예요. 사실은 여성스럽다는 게 라운드스럽다라고도 할 수 있지만 그 동그란 안에서 스퀘어로 중립을 좀 지켜주면서 뭔가 도시적인 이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스퀘어 라인을 해야 되는 겁니다. 단발인데 가벼운 단발이라고 해야 될까요? 하지만 층은 없어요. 겉으로 드러나는 층은 하지 않겠습니다.
원장님은 사이드를 같이 잘라요?
네.
백에서 사이드로?
네.
이 따로 자르면 이 흐름이 깨지는 것 같아.
선의 흐름이.
예. 이 백 포인트에 있는 머리가 백과 사이드를 연결시켜주는 중요한 지점이거든요. 여기 있는 머리를 기준으로 얘 머리 다 뒤쪽에 와서 이렇게 박스가 만들어질 거예요. 이 선으로 일직선상으로 만들어질 거고, 이 지점에 있는 모발을 기준으로 사이드에 와서 다시 일자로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박스.
네.
이게 스퀘어 쉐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주 살짝 아래로 내려가고 있어요. 그래서 스퀘어보다는 약간 트라이앵글 같이 느껴질 수 있는데 잡았을 땐 약간 A라인인데 말리고 스타일링 했을 때는 스퀘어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두상에 따라서 굴러가는 느낌이 전혀 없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아주 살짝 트라이앵글을 쓰고 있습니다.
남자 머리 할 때 일부러 살짝 트라이앵글 자르지 않아요. 뒷면에서 잘랐던 ear back point에 있는 머리를 기준으로 그대로 텐션 없이 일자로 잘라줄 겁니다. 지금 상희 원장님이 이렇게 살짝 길어지게 자른다고 했잖아요.
네, 아주 살짝이요.
그대로 스퀘어로 자를 거예요. 근데 이때 스퀘어로 자를 때는 ear back point 혹은 ear point에 두상이 가장 튀어나온 면을 기준으로 내 가슴이 이 선을 넘지 않는 선에서 일자로 잘라주셔야 돼요. 이 가슴선이 앞쪽으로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면에서 이 가슴선이 더 넘어가면 안 돼. 이 지점에서 뒤쪽으로 가서 조금 불편해요, 자르기. 손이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얘가 각도가 틀어져서 이쪽이 앞쪽이 짧아질 수 있어요. 그럼 round shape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거가 정말로 여자 머리 같은 단발머리가 될 수밖에 없어요.
둥글게 안 하려면 첫 번째 body position이요.
정답.
네.
나만 아는 줄 알았는데.
<laughs>
이렇게 장난친 거예요. 진짜 욕하지 마세요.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커트를 잘하기 위해서는 아이 레벨이 되게 중요해요. 고객의 머리를 잘라야 하는 내 이 눈의 높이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body position이 내가 두상을 따라 자꾸 동그랗게 돌지 않고 이 스퀘어가 되는 이 면에서 그대로 일자가 되는데 이 면과 이 면을 굴러가는 곡면이 있잖아요. 이 곡면에서 정말 그대로 따라가게 되면 당연히 돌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걸 유지하면서 이 면에서 일자가 되는 느낌을 추구하고 다시 옆으로 왔을 때 이 면에서 또 일자를 만든다는 느낌으로 했을 때 스퀘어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지죠.
그 형태를 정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는 정말 중요한 게 body position이잖아요.
네. 네.
Body position 뿐만이 아니고 핑거 포지션도 그렇고, 원장님 아이 레벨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저는 아이 포지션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쵸.
이게 3 포지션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이 레벨이 아이 포지션이랑 같은. 네.
왜냐하면 아이 포지션이 틀리면 커팅이 정확하게 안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그래서 그걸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 근데 실제로는 이렇게까지 작업은 하진 않아요. 무릎 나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앉아서 커트를 해야 돼요.
<laughs> 네.
이거는 무릎 나가서 아우 다리야.
이 상태에서 tassel cut처럼 가볍게 할 거예요. 이 겉표면이 아닌 이 내부에서 모량이 많은 분들한테 중간중간 리버스 레이어를 써서 안쪽에서 움직임을 만들고 그리고 사이드에서 만들어서 다 스퀘어로 만들고 난 다음에 말리고 다시 한번 refining하고 그리고 거기에 필요하면 다시 slicing을 할 예정이에요.
저는 남자 단발이라고 해서 정말로 층이 없는 단발은 아니거든요. 남자들이 원하는 단발이 진짜 one length, 여자 머리 같은 one length를 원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레이어가 들어갈 거예요.
이 over section에 있는 머리는 레이어가 들어갈 겁니다. 남자 머리는 다른 느낌을 표현해 줘야 되거든요. 사순식으로 표현하면 여기는 AC 테크닉이 들어가는 거예요. On length에 layer 테크닉이 들어가는 거죠.
만약에 사순식으로 표현한다면 저는 라인이죠. A에다가 레이어인데 C죠. 근데 리버스 레이어 테크닉 자체가 disconnection이니까 A와 C와 D가 들어간다고. 저는 disconnection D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쪽에서 레이어 테크닉을 사용을 할 텐데 이 헤어 라인이 되는 이 모든 머리들은 그대로 유지가 돼야, 깔끔한 상태로 유지가 돼야 되고, 그때도 diagonal section을 사용을 하면서 자, 레이어니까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laughs> 좋다.
저는 중심에 섰고 그대로 끌어올리게 되면은 자, 이렇게 밑에 가이드가 보이게 되죠. 이 상태로 바로 자르지 않고 손가락이 그대로 들어 올라간 상태에서 길이를 연장하지 않고 자르는데요. 이때 저의 body position 또한 그대로 스퀘어를 유지를 하면서 그대로 끌어올리고 단면도 스퀘어가 될 수 있도록 하면서 커트를 합니다.
크라운에 있는 머리는 두상이 굴려지는 곡면에 맞춰서 피벗으로 빗질하고, 중간 머리부터 수직으로 빗질해서 아웃라인을 정리해주고, 앞머리는 페이스 라인에 맞춰서 빗질해서 또 떨어뜨려서 on length로 다 맞춰서 잘랐습니다. 레이어가 들어갈 거예요. 레이어는 horseshoes section에 있는 이 over section에 있는 이 머리 있죠. 여기 있는 머리만 레이어가 들어갈 거예요. 아웃라인에 레이어가 들어갈 겁니다.
저는 지금 방금 전에 머리를 리버스 레이어 하나 했고 그 섹션을 좀 넓게 잡았어요. 커트를 할 때 섹션의 크기는 어떻게 정하세요?
섹션의 크기요?
네.
그냥 스몰 섹션인데 그냥
모발의 굵기에 따라서 내가 가이드가 보일 정도의 모량과 그런 모질이라고 하면은 섹션을 좀 크게 나누기도 해요. disconnection은 모든 머리가 연결이 되면 하나로 뭉치게 되잖아요. 근데 연결이 선과 선이 연결이 안 되면서 자연스럽게 tassel처럼 이렇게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패널 하나하나가 깔끔하게 된 것들이 연결이 안 될 뿐이기 때문에 가이드를 항상 참고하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가이드를 기준점으로 하면서 내가 길이 레이어 테크닉을 쓰면서 길이를 연장하는 거기 때문에 그걸 생각하면서 해야 되니까 가이드를 항상 의식해야 돼요.
over section에 있는 부분을 두상에서 90도로 들어서 그대로 자를 건데, 정확하게 빗질해서 사실 스타일에 따라서 혹은 모량에 따라서 이 높이는 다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 여기만 레이어 줄 수도 있고, 라인의 무게감을 혹은 라인의 하드한 느낌을 어느 정도로 만들어 줄 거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 있는 머리까지는 다 on length로 남겨놓고, 정말 여기 위에 뚜껑 진 머리 있죠? 굴려지는 이쪽 부분만 레이어가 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잘라놓으면 사실 그렇게 레이어 많지도 않아요, 보면. 자, 피벗 섹션을 이용해서 그대로
표면으로 떨어지는 부분은 그대로 라인을 0도로 내는 상태에서 안쪽에서 리버스 레이어 쓰지 않았기 때문에 바깥에서 봤을 때 0도이고 아래 선에서 라인을 형성하고 있지만 이제 들어보면 길이가 계단처럼 사이에 이렇게 짧은 계단들이 보일 거예요. 그렇게 안쪽에서 자연스러운 텍스처가 좀 살아나게 되는데요. 항상 이 머리가 어떻게 어느 방향으로 흐름이 자라나는지 봐야 되고, 머리 파악을 한 다음에 넓은 빗살을 사용하고 최대한 텐션을 주지 않으면서 커트를 하는 거를 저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있는 이 부분을 각 피봇의 어떤 시작점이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한 지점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근데 두상에서 어떤 지점을 기준으로 막 갈라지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렇게밖에 설명을 못 할 것 같아요. 어디라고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니까.
그쵸. 사람마다 다 다르고 그걸 잘 파악하는 게 결과적으로는 이 커트가 성공을 하냐 안 하냐의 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가벼운 잔머리를 만들려고 해요. 앞머리를 같이 길게 한다 할지라도 머리를 짧은 상태에서 묶을 수도 있고, 이 묶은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이 얼굴형을 커버하는 잔머리.
남자분들은 가르마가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거든요. 보통 여자분들은 가르마가 대부분 정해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남자들은 가르마 신경도 쓰지 않아요. 저절로 갈라지는 게 혹은 막 쓸어 넘기기도 하고 어쨌든 드라이브 안 하니까 그래서 가르마가 어디로 넘겨도 크게 상관없게끔 머리를 잘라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이렇게 잘라놓으면 이게 기본 코디가 끝났습니다. 선이 아무리 내가 뭐 위에 층을 줘도 어쨌든 one length 라인은 그대로 남아있어요. 여기 있는 머리 이만큼 자를 거예요. 예, 뭐 리버스 레이어예요. 여기에 있는 레이어가 들어가는 거예요. 무게감 살려주고 disconnection이 되는 거죠.
자, 저는 커트가 완성이 되었어요. 젖은 상태에서 완성이 됐지만 리파인하고 모량을 파악을 하면서 뭉쳐있는 부분을 조금 더 가볍게 만드는 그런 texturiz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머리 부분은 이렇게 길게 빠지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입술선에서부터 자연스럽게 레이어가 나게 머리를 커트하겠습니다. 길이를 잘라주고 연결하겠습니다. 이만큼 이게 굉장히 뭉쳐 보이는 부분이잖아요. 여기 있는 데는 다시 코너를 제거한다 라고 생각을 하고 무게감만 살짝 줄여줍니다.
이제 완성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bent brush를 이용해서 주로 머리를 말립니다. 이제 머리가 길어서 지금 저는 dead man brush를 쓴 거고, dead man brush를 썼을 때 가장 좋은 점은 과도하게 인위적인 볼륨을 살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모발의 흐름과 볼륨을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커트선을 정확하게 볼 수가 있어요. 내가 자른 커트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손으로 막 털어서 말리면 뭐 진짜 머리 산발되니까 그거는 또 그쵸, 결을 최소한의 결을 잡아주기 위해서 하는 거고, nape에 있는 데는 양감을 좀 조절해야 돼요.
<laughs> 결을 잡아주는 거죠. 네. 네.
모량을 좀 줄여야 되는데, 이때 모량을 줄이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저는 thinning으로 레이어 테이퍼링으로 들어갈 거예요. 레이어 테이퍼링으로 뿌리에서부터 그것만 집어서 자를게요. 그러면 굉장히 플랫하고 구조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볼륨감을 줄여주기 위해서 레이어 테이퍼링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원장님 뭐 하세요?
네, 저는 리파인 하고 있는데요.
네.
리파인 할 때도 이 눈높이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자기 눈이 볼 수 있는 곳에서 머리가 자연스럽게 떨어진 그 상태를 체크하고 나서 해줍니다.
아, 확실히 좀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양을 좀 줄이는 거에 지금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
네, 선을 저는 선명하게 먼저 만들고 이제 모량은 다시 한번 체크는 할 거예요.
그냥 일반 블런트 가위로는 이렇게 양을 줄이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어요. 너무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미들 부분에서는 중간 부분만 레이어로 들어가겠습니다.
모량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언더에서 저도 모량이 정말 많은 분인 경우에는 루트 쪽에 레이어 테크닉을 이용해서 thinning을 쓰기도 해요. 그렇게까지 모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 occipital bone 부분부터 제가 그냥 slicing을 이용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곱슬기가 있는 분들, 그런 모발의 텍스처에 따라서는 모 표면 쪽에서는 최대한 그대로 면을 깨끗하게 덮는 느낌으로 하시는 게 좀 전반적으로 깔끔한 느낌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남자들이 원하는 단발의 느낌은 그런 깔끔함이랑 단정함은 좀 아닌 것 같아요. 남자들이 단발을 하는 이유는 언제 한번 길러볼까? 라는 생각으로 한번 하시는 분들도 있고, 패셔너블한 사람인 경우도 있고, 뭐 모델인 경우도 있고, 여자 머리가 다 보이지 않기를 원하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아마도 제 생각에는 그분들이 thinning을 굉장히 거칠게 사용하고 모발이 손상됐거나 아니면 머리가 아주 지저분하게 자라는 경험을 했을 거예요.
그런 경험이 있어.
그러니까 그런 경험을 이렇게 다시 새로운 좋았던 기억으로 바꿔드려야죠, 디자이너가.
제가 말하고 싶은 걸 정확하게 말씀해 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틴닝으로 양감을 줄이는 걸 다른 가위로 하는 거는 사실 굉장히 시간도 많이 걸리고 너무 소모적인 에너지를 쓰는 것 같아요. slicing으로 하는 것도 사실 한계가 있어요. 모량을 기본적으로 균일하게 좀 줄여주는 작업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 작업을 하는 게 thinning의 목적이고, 그리고 thinning을 하고 난 이후에 저는 지금 다시 slicing 작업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slicing과 thinning의 가장 큰 차이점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자연스러운 결의 흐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저는 의도적으로 방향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렇죠. 방향성을 좀 잡아주죠.
네, 그리고 자라면서도 덜 지저분하고, 그리고 이때 개념은 테이퍼링의 개념만 잘 적용하시면 돼요.
네.
그레이데이션으로 들어갈지 레이어로 들어갈지만 정리를 하고 들어가면 어떤 테크닉이 들어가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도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 그 도구를 어디에 어떻게 사용하는가가.
맞아요. 네.
저는 지금 slicing 하고 있는데 slicing 할 때 지금 가장 이 표면 같은 경우는 하지 않았어요. 일단은. 왜냐하면 이 outline external을 만드는 부분은 그대로 면이 깔끔하게도 살게 하기 위해서 이 끝선에 보여지는 면들이 아주 깔끔하게 떨어지는 것도 중요해서 드라이로 건조만 했을 때는 좀 부슬부슬한 분들은 그런 slicing 할 때 헤어라인 보여지는 부분은 항상 모질을 체크하면서 좀 들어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선명한 선이 있지만 그 안에 가벼운 공간감이 있는 그런 라인입니다. 똑같은 베이스 커트를 했다 하더라도 질감에 따라서 분위기가 많이 달라질 수 있잖아요.
그게 80대 20 법칙이잖아요.
그쵸?
마지막 리파인 작업의 20%가 전체 스타일의 80%를 결정한다라고 하는 게 그 이유 때문이거든요.
네. 앞에서 흐르는 자연스러운 머리라던가 아니면 이제 귀 뒤로 꽂고 났을 때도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잔머리를 만들어줬고요. 그리고 귀 뒤에 꼽았을 때나 뺐을 때 계속 비주얼을 거울로 좀 체크를 하면서 slicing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이제 잘라놓은 결과를 보면 확실히 느낌이 달라요.
정말 같은 라인으로 커트했지만 분위기가 정말 다르죠.
맞아요. 단발. 저는 요즘에 이런 단발을 많이 잘라달라고 해요. 어쨌든 남자의 단발머리는 뭔가 모르게 약간은 딱딱하고 구조적인 느낌이 들 겁니다. 아까도 계속 이야기했지만 남자 머리에서 중요한 거는 외형적으로 드러나는 실루엣의 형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측면에서 봐도 마찬가지. 이 무겁고 약간 좀 둔탁한 느낌이 드는 이 느낌이 남성 커트에서의 단발머리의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나 공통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길이와 앞머리의 이미지로 고객한테 맞는 스타일을 찾아드리는 것. 뭔가 선이 정확하게 지켜지면서도 라인이 특성이 살아나면서도 움직임이라던가 그리고 또 너무 부드럽지 않게, 사실 남자들은 멋 안 낸 듯 멋있어 보이고 싶어 하잖아요.
맞아요. 꾸안꾸.
예. 근데 그게 딱 보여요.
꾸안꾸 뭔지 아시죠?
그냥 무심한 듯 멋있는 느낌, 남성성이 느껴져요.
맞아. 어떻게 섬세한 손길이라고 해야 될까? 부드러운 느낌이 뭔지 바로 옆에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선으로 표현되는 스타일, 그리고 면으로 표현되는 스타일.
네. 네.
이게 남성 커트와 여성 커트의 가장 큰 차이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리프컷, 남자 스타일과 여자 스타일 또 어떤 점이 다른지 관심 있게 지켜봐 주세요. disconnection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래서 그래, 맞아.
네. <laughs> 근데 보시면 <laughs> 오늘 또 싸우자.
너 굉장히 급하게 쫓아오신 것 같은데? 조금 더 직선의 느낌에 가깝고 얘는 조금 더 곡선의 느낌이 가깝고.
굉장히.